네. 전주에서 이렇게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 만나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 어, 랠리 행사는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과 이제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이 함께 들어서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렇게 항상 고민을 항상 많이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어, 쉽게 우리 이 핵심 기술, 근데 핵심 기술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정말 어, 요약해서 어, 저 우리 나노 전달 기술과 또 이 발효 기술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나노 약물 전달 기술입니다. 어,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라는 말 자체가 어, 새롭게, 그러니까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나노라는 말 자체는 어, 크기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일 미터, 일 미터가 어느 정도 될까요? 한 이 정도? 예. 이 일 미터의 천분의 일이 어, 일 밀리미터입니다. 천분의 일이. 일 밀리미터는 정말 이 자의 한 눈금처럼 작은 게 일 밀리미터죠. 이 일 밀리미터를 또 천분의 일로 쪼개면 그게 일 마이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일 마이크로미터는 어, 그것도 우리 육안으로는 잘 보기가 힘듭니다. 근데 이 일 마이크로미터를 또 천분의 일로 쪼개야지 나노미터입니다. 그래서 나노미터는 어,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가 없는 크기가 나노미터입니다. 어, 근데 이 나노 크기의 어떤 전달체라는 형태를 만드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렵고, 어, 기술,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요하지만 이 나노 크기의 전달체에 어떤 물질, 어, 어떤 물질을 그 안에 봉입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, 어렵고 또, 어, 정말 높은 기술력을 요-, 요합니다. 그래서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라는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발전을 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연구를 많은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하는 분야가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 분야입니다. 근데 그러면 왜 우리 이 화장품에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 적용이 되어야 할까요? 어, 그 이유는, 어, 어떤 좋은 화장품 원료도, 어, 이 피부를 뚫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래서 아주, 어, 그 특별하게 우리가 이 전달체에다가 이, 어, 약물을 실어서, 그러니까 유효 성분을 실어서 그 피부에서 침투를 반드시 시켜야 되는데, 어, 어떤 성분도 우리 이, 어, 피부를 뚫을 수, 피부 장벽을 뚫어서 진피까지, 어, 침투시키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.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는 이 피부로 침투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달체가 있어야 되고, 잘 뚫을 수 있는 전달체가 있어야 되고, 그 전달체의 크기는 반드시 나노 크기여야 됩니다. 그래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는, 이 전달체 안에는 가능한 한 많은 성분이, 많은 농축된 성분들이 봉입이 될 수 있어야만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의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전달체가, 어, 안정성을 가지고 이 가다가 풀려버리면 안 되고, 또 제품으로 있을 때 풀려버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은 제품이 되기 위해서는 이 안정성, 아, 이 안정성이 담보가 되어야 됩니다. 어, 우리 기술이 독보적이다, 나노 약물 전달 기술로서 우리의 기술이 독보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 바로 이 세 가지 요-, 요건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피부를 뚫을 수 있는 반드시 나노 크기여야 되는 이 나노 크기를 저희는 자유자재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우리가 최대한 많은 약물들을 봉입을 해서 효율적으로 피부를, 피부 안으로 좋은 성분들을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, 그렇게 하기 위해서 봉입률을 기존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던 봉입률을 저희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이것이 상용화가 되고 제품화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담보되어야 될 이 안정성. 지금까지 우리가 다른 어떤 제약회사나 어떤 기업에서도, 어, 이 안정성이 안 돼서 제품화가 될 수 없었던 이러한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 저희는 안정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제품화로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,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요건들을 우리는 모두 갖추었기 때문에 이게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저희가 특허도 계속 등록을 받고 미국 특허 등록까지, 어, 저희가 이번에 받았고, 또 계속해서 저희가, 어, 뭐 상도 받고 이런 정부 알앤디 과제도 받을 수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가 이러한 요건들을 갖춘 기술력을 독보적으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어, 우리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을 그래서 이 리포브에 적용한 것이, 어, 화장품에 적용한 것이 리포브, 어, 예, 화장품이고, 또 이 어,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을 식품에 적용한 것이 우리가 장내 흡수 증진 플랫폼 기술에서 앱소좀, 앱소브 브랜드에서 앱소좀이라는 기술로 개발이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저희 하이드로 에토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가 개발한 최초의 가장 기반 기술이 이 하이드로 에토좀입니다. 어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노 크기여야 되고, 또 봉입률이 높아야 되고, 또 안정성이 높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어, 기존에도 리포좀이라는 기술이 있고, 또 기존에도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왜 이 나노 약물 전달 기술이 어, 상용화가 잘 되지 못하고 우리는 상용화를 할 수 있었을까요? 왜 기존 리포좀은 봉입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었을까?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원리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할 수 있습니다. 음, 우리가 손, 어, 간단한 원리가 뭐냐면, 우리가 손으로 이제 뭐 세수를 한다거나, 어, 하기 위해서 물에, 물을 손으로 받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물이 다, 예, 손가락 사이사이로 다 흘러 넘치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손 안에 젤리 아시죠? 이게 애기들이 좋아하는 젤리. 젤리도 거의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지만 젤리 형태입니다. 그 같은 양의 물을 젤리 형태로 받게 되면 그대로 계속 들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 원리입니다. 그래서 이 하이드로 에토좀 내부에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중간이 젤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양의 유효 성분을 꽉 잡고 있을 수 있는, 어, 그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젤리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하이드로겔을 결합시키는 이 결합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하이드로겔 결합 기술이 저희의 핵심 기술이고, 이게 독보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는 계속 특허 등록을 받고 또 상도 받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다른 전 세계 어디에서도 할 수 없었던 이 하이드로겔 결합 기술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저희가 이 기술이 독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네. 근데 이게 원리는 참 간단하지만 이것을 구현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젤리를 나노 형태의 백에서 백오십 나노, 백오십에서 이백 나노 이러한 다양한 크기의 그 나노 크기로 조절을 하고, 또 이 안에 봉입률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만들고, 또 이게 안정성을 확보하고, 또 여러 가지 또 피부 침투를 굉장히 많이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, 어, 이 완성을 시킬 수, 시킨다는 게 굉장히 사실은 어, 힘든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몇 년간 이제 정부 알앤디 과제를 하면서 이제 정부에서 연구비를 지원받으면서 저희가 몇 년간, 어, 이 기술을, 어, 개발을 했고, 어, 완성을 시킨 게 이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하이드로 에토좀의 이 이미지는, 어, 이렇게 실질적인 이미지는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 하이드로 에토좀이 이거는 이제 십억 분의 일로 이거를 이제 확대를 한, 어, 그 사진입니다. 그래서 일반 사진으로는 찍을 수가 없고 정말 특수한 장비로 저희가 찍었을 때, 어, 하이드로 에토좀의 이미지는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, 어, 기술을 완성시켜서 하이드로 에토좀, 하이드로겔과 이 나노 에토좀을 합한 하이드로 에토좀이다, 이렇게 명명을 하고 기술을 완성시켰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하이드로 에토좀은 다음과 같은, 어, 이 성질이 있습니다. 어, 이 특징이 나노 크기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고, 또 구십구 퍼센트 이상 봉입할 수 있고, 또 여섯 배 빠른 침투력과 아홉 배 높은 그런 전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어떤 전달체보다도 훨씬 더 빠르고 많은 양의 유효 성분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실험적으로 정, 어, 증명을 했습니다. 또한, 어, 상용화가 가능하게 안정성이 향상되었고, 또 원하는 피부층에 타겟팅이 가능해서, 어, 진피 쪽에서도 위쪽, 또 더 아래쪽, 그 더 아래쪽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